지방선거 후보자 등록 첫날 연수구와 미추홀구 구청장 후보들도 등록을 완료했습니다. 연수구에선 고남석 구청장과 이재호 전 구청장이, 미추홀구에선 김정식 구청장과 이영훈 전 시의원이 맞붙게 됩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지방자치단체장 후보들도 정식 후보 등록에 나섰습니다. 연수구에선 더불어민주당의 고남석 구청장과 국민의힘 이재호 전 구청장이 세 번째 리턴 매치에 돌입합니다. 후보 등록을 마친 고남석 후보는 연수 르네상스를 통해 원도심과 신도시의 균형 있는 성장을 약속하며 각오를 밝혔습니다.
연수르네상스 그리고 세계국제도시 다운 연수구를 만들기 위해서 저 고남석이 다시 한번 책임지고 앞장서겠습니다.
이재호 후보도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이 후보는 이번 선거에서 선의의 경쟁을 통해 연수구의 정권 교체를 이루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였습니다.
그리고 내로남불의 이들의 정권을 이제 심판하는 옳은 우리 국민들의 판단이 오늘 이 선거의 승패를 좌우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미추홀구에선 더불어민주당 김정식 구청장과 국민의힘 이영훈 전 시의원이 사 년 만에 재대결에 나섭니다. 이영훈 후보는 과거 미추홀구의 영광을 구민에게 돌려드리겠다며 선거에서 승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.
우리 미추홀구에 정말 필요한 거 꼭 그 발전, 과거에 그 우리가 과거에 누렸던 미추홀구의 영광을 꼭 되찾도록 하겠습니다.
김정식 후보는 권한대행을 통해 후보 등록을 완료했습니다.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 오월 십구일부터는 공식적인 선거 운동이 시작됩니다.
십이일과 십삼일 선거에 뛰어들 후보들이 등록을 마치면서 지방선거 레이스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